하나, 둘. 목적지. 다 목적지로 해버렸어. 할머니 이제 자유. 난 다 목적지로만 할 수 있어. 샤파 샤파 샤.
하리 이제 누워. 불 끈다.
칼라이바 왈라이바 바로도 바로 아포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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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
아우, 진짜 침 튀었어.
내가 실제게 실수로 해버렸다.
아, 그만해.
싫도록 해버렸어?
이미 여기다가 침 튀었어.
뭐, 에, 에, 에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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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치. 이젠 자야지.
응, 잘 자.
아이씨.
하리 파리채 내려놓고.
파리 팬츠. 나는 액션 다 집안했지요. 누나. 아, 빵, 빵. 뚜뚜두두두두두두두두.
내리 따뜻해? 내가 먹었어야 되나?
할머니는 내 등 보고, 나는 엄마 등 보고. 할머니는 나 보고, 엄마는
하리는 엄마 보고.
나는 엄마 보고 할머니는 나 보고.
잘 자.
엄마는 나 보면서 자고.
맞아. 빨리 자리 누워 이제. 내일 아침 일찍 만나자.
우린 두꺼워진 필요하고 비가 쭈쭈쭈 백가 백가. 엄마는 나 좋아하고 나는 엄마 좋아하고 할머니는 나 좋아하고.
너는 할머니 안 좋아해?
좋아해. 난 너무 더워.
더워. 그러면 문을 조금 열게.
근데 하리야, 새벽 되면 더 추울 거야.
아, 오늘 좀 시원한 것 같다. 조금만 열어.
시원하다 이제.
시원해?
응.
응, 잘 자.
조금씩 바람이 오고 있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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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이고, 네. 빰빠라빰빰빰 나이가 집이고 넌 집이야. 안녕. 응? 뭐하고 있다. 안녕요. 엄마는 중요한 일이야. 뭔데? 여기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꺾어야 돼. <coughs> 아이고, 귀가 간지럽나? 이쪽에서 자면 좀 시원하지. 이쪽에서 자고 싶어.
아유, 모기가 있다.
나 모기 물렸어.
모기 있어?
어, 귀에서 윙 이랬어.
잠깐만, 아까
근데 모기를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을 것 같은데.
아, 모기 물렸다.
아,
문 닫았으니까. 아, 여기 있네.
나 모기 물렸어.
잡았어?
나 모기 물렸다.
너 물렸냐?
어.
작은 게 있네.
엄마.
나 저번에는 여기, 엄마, 나 저번에는 여기가 간지러운, 나
어, 응. 두.
음,
저번에는 여기가 간지러운데 얘 여기가 간지러워.
음, 음.
그게 두 마리였다.
아, 간지러워.
두 마리 다 잡았어?
응.
이야, 잡으면 안 들어오려나? 뭔가 모기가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.
저기는 안 들어와. 아까 이 한가만한 게 나왔어. 파이도 어디서? 아까 되게 피곤한 것 같아.
응, 다들 오래 하셨어.
그리고 나
이제 불 끌게.
음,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?
자야겠다.
진짜 자자, 이제.
멜로디. 들어줘. 나 모기 물렸는데.
어디에?
여기.
됐지?
네.
<laughs> 찰싹 때려서 무서워서 말을 더 못하는 거야.
<laughs> 웃긴다.
할머니 무서웠어? 찰싹해서? 아이고, 우리 강아지. <laughs> 할머니 갑자기 무서웠어, 나.
무서웠어? 장난쳤어, 할머니가.
응, 할머니 장난친 거야.
이게 내 고기야, 고사자.
하리를 미워서 찰싹 이렇게 한 게 아니야.
그런데 나 꿈 꿨어.
무슨
잘 안 했는데 뭔 꿈을 꿔. 꿈속에서 만나자.
엄마가 꿈속에 먼저 가야지.
엄마 이제 간다.
움직여야지.
무서운 건 안 움직여.
나 움직였어.
아니야, 빨리 너 자리로 가.
아, 나 여기가 따뜻해서 따뜻한 곳에 있을 거야.
아.
할머니 옆에서 잘까?
응, 자.
할머니 옆에서 자야지.
응.
할머니 옆에 있어 지금.
응.
할머니도 꿈나라 해봐야겠어. 띠끼띠끼 바울밤 바울밤. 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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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빠.
멜로디 그리고 나 블랙 one block one block 하나.